씨티에스 청주합창단이 창단 일 주년을 기념해 성가합창제를 열었습니다. 지역의 합창단과 교회 성가대가 연합해서 수준 높은 찬양을 선보이며 참석자들의 뜨거운 호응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 현장을 정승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아름다운 찬양의 하모니가 서원경교회 예배당에 가득합니다. 은혜로운 연주에 관객들은 뜨거운 박수갈채를 보냅니다. 씨티에스 청주합창단은 지난 삼십 일 창단 일 주년을 기념해 이천십팔 성가합창제를 개최했습니다. 씨티에스 충북방송 청주합창단이 주최하고 씨티에스 충북방송 운영이사회와 운영위원회가 후원한 이번 연주회는 씨티에스 충주합창단과 청주장로성가단, 서원경교회 연합성가대 등 충북 지역의 합창단과 찬양대 일곱 개 팀이 참가해 연합성가합창제로 진행됐습니다.
작년에 우리 씨티에스 합창단이 창단이 되어져서 올해 일 년 기념으로 이렇게 찬양제를 만드는데 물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요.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이렇게 함께 주의 이름을 높인다라는 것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한편 앞선 예배에서 씨티에스 충북방송 이사장 황순환 목사는 우리는 하나님이 지명하여 불러주셔서 가치 있는 인생이 되고 행복한 사람이 됐다며 오늘 찬양의 시간뿐만 아니라 일상의 순간에서도 하나님께 최고의 가치를 올려드리는 삶을 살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오늘 이 찬양제를 통해서 우리 충북 지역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또 마음을 하나로 묶고 또 뜻을 하나로 묶어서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다, 이 사실을 만방에 알리는데 또 힘을 모았으면 좋겠다.
특별히 이번 행사를 개최한 씨티에스 청주합창단은 여호와는 위대하다와 거룩한 주를 연주해 참석자들의 뜨거운 호응을 얻었습니다. 씨티에스 청주합창단은 작년 칠월에 창단해 현재 일흔여섯 명의 단원이 활동하고 있으며 찬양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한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모이기에 힘써야 될 이 즈음에 우리 단원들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하나님 찬양하는데 최고의 목적과 가치를 두고 더욱더 우리가 정진해서 하나님 일에 동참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라 생각하고 더 열심히 가꾸어가고 이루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성가 합창제 현장에서 함께 어우러진 아름다운 찬양의 하모니가 우리의 영혼을 풍성하게 합니다. 씨티에스 뉴스 정승기입니다.